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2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벤티지랩을 손절을 했습니다. 오늘 거의 이제 4.4% 정도 떨어졌는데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인벤티지랩만 보고 있었으면 크게 상관은 없었을 텐데 오늘도 다른 종목들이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자니 포모가 굉장히 심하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불장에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가 나는 게 맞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한화솔루션이 엄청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포모가 오는 지점이 제 종목만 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으면 크게 상관이 없는데 제 계좌를 본 다음에 이제 다른 종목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제 살펴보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포모가 굉장히 심하게 오더라고요. 특히 한온 시스템도 오늘 제가 장중에 볼 때는 23% 이렇게까지 올랐었거든요. 근데 윗꼬리를 조금 달긴 했는데 특히 가장 포모가 심할 때는 제가 최근에 봤던 종목들이 이제 떡상을 하고 있을 때, 예를 들어 한올솔루션, 그 다음에 한온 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떡상을 하고 있으니까 더 심하게 포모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결국 팔지 못하다가 오후에 팔았나? 결국 한 100만 원 정도 손실을 본 다음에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제가 살 때 23. 몇 퍼센트 정도 이미 23%가 올라와 있는 한온 시스템을 매수를 했습니다. 한온 시스템을 매수를 한 다음에 이게 거의 그러고 단 4%, 5%까지 올랐나? 계속 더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팔았으면 좋겠는데, 좋았을 텐데 이게 또 상한가를 갈까 싶어가지고 계속 홀딩을 하고 있었습니다. 홀딩을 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제가 샀던 매수가를 위협을 해가지고 한 6, 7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으로 거의 100만 원 이상, 106만 원 정도 이제 손실이 발생했는데 그거를 한온 시스템에서 한 6만 5천 원 정도 수익을 보면서 99만 원 정도로 이제 손실금이 이제 확정이 됐고요. 오늘 한올바이오 파마는 조금 올라져서 오늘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매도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계속 올라주고 있어서 매도를 하진 않았고, 인벤티지랩을 또 이제 매도하는 과정을 또 생각을 해보면 이제 또 종목 토론방에 들어가서 이제 부정적인 글로 이제 도배되어 있는 글들을 하나씩 내려오다가 오늘 뉴스 기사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사 제목도 되게 자극적으로 뽑혀져 있었는데 인벤티지랩이 이제 자회사를 인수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부실 기업을 지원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제목도 뽑혀 있었고 내용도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보니까 더 포모가 심해지고 현타가 오면서 매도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플러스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이 정말 로켓처럼 치솟고 있으니까 멘탈이 흔들려서 결국 손절을 하게 됐습니다. 이왕 이렇게 할 거였으면 좀 장 초반에 하거나 아니면 미리 했으면 손절 금액도 더 줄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오늘 한온 시스템이나 한화 솔루션을 잡았다 그러면 손실한 금액까지도 모두 복구가 가능한 금액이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사실 뭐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또 매도 버튼을 누르기까지 또 매수 버튼을 누르기까지 굉장한 버퍼링이 앞뒤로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했을 수는 없었겠죠. 근데 또 의외로 이제 인벤티지랩을 매도를 한 다음에는 굉장히 쉽게 한온 시스템을 매수를 했거든요. 그것도 23.3% 정도 이미 23%나 올라와 있는 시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그런 거 보면 아무리 워런 버핏 강의를 듣고 책을 듣고 뭐 가치 투자에 대한 내용을 듣고 해도 아직은 멀었다는 생각이 확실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실현 손익을 한번 살펴보면 한온 시스템이 1.24%로 이제 65,000원? 사실 이게 한 6, 7%까지 올라갔었는데 다 반납하고 이제 요거 겨우 먹은 거고요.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한온 시스템이 종가를 뭐 플러스 18% 정도에 이제 마감했기 때문에 그때 잘 매도한 것 같긴 합니다. 인벤티지랩은 이제 마이너스 16.81% 거의 100만원 돈을 이 불장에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팔고 나니까 제가 또 종목이랑 사랑에 빠졌던 게 아닌가 싶어서 팔고 나니까 비로소 제가 종목에 대해서 잘 몰랐고 확신이 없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뭐 인벤티지랩에서 이제 12 물량 나오는 거 기사를 읽어보긴 했지만 그 물량이 굉장히 적다라고 이제 기사를 읽었고 또 판단이 돼서 그냥 들고 갔거든요. 근데 뭐 네, 오늘 봤던 그 부정적인 기사에 따르면 굉장히 안 좋게 적어놓긴 했더라고요. 근데 팔면서도 약간 찝찝하긴 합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가 쏟아져 나올 때는 또 뭔가 가격을 낮추고자 하는 인위적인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또 제가 팔자마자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 찝찝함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거의 작년 12월 9일 날 사서 지금 2월 19일이니까 거의 딱 두 달 들고 있었네요. 두 달이 이제 제가 <laughs> 들고 있었던 종목의 아마 최장기간 보유 기간이 아닌가 싶은데, 다시 한번 확인한 건 멘탈도 굉장히 약하고 그리고 귀도 굉장히 얇다, 그런 걸 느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뭐 4848 하다가 제일 많이 샀던 때가 이제 11월 14일 다 팔았었군요. 근데 언제 정확히 샀는지가 기록이 안 되네요. 처음 샀던 때가 33,950원이니까 이것만 계속 들고 있었어도 50% 넘는 수익을 가졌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4848 하다가 이제 지금 이 상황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 조금은 수익이긴 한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계좌 상태를 보면 첫 번째 계좌에서 이제 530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계좌에 460만 원 있습니다. 약 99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오늘 또 굉장히 충동적으로 느꼈던 게 그 한올바이오 파마까지 다 팔아서 그냥 현금을 1,000만 원을 뭉쳐서 가지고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근데 차마 한올바이오 파마까지는 팔지는 못하고 인벤티지랩을 손절을 했습니다. 요런 계양전기랑 비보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몇천 원 남아있는 잔돈으로 정말 충동적으로 매수를 한 거라 이것도 별로 좋은 매매 패턴은 아닌 것 같습니다. 돈이 있을 때 만약에 이렇게 매수를 했다 그러면 큰일 날 뻔했죠. 아무튼 인벤티지랩이 이렇게 매매가 끝나서 굉장히 아쉽고, 그리고 이제 장중에 케어젠도 19%, 18% 막 오르고 하니까 사람이 정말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펩트론마저도 이제 14%, 15% 이렇게 올라서 장중에는 훨씬 더 많이 올랐죠. 고점은 이제 18%까지 올랐으니까, 물론 뭐 펩트론이나 아니면 G2G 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가지 말아야 되는 건 아니지만 새 회사가 이제 인벤티지랩까지 포함해서 비슷한 사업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인벤티지랩만 이렇게 주구장창 빠지고 있으니까 조금은 진짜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버티는 건 꽤 두 달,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기간인데 어렵게 버티다가 매도는 정말 순식간에 매도를 해버리고, 그리고 또 한온 시스템도 매수 자체는 금방 해가지고 뭐 매매와 투자에 대한 어떤 원칙이나 그런 게 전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예수금으로 뭘 할지는 아직 결정하진 않았고 오늘 한번 살펴보고 한번 추가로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화솔루션의 이런 이미 장대 양봉이 선 종목들을 유심히 볼 것 같긴 한데 이런 종목을 피해서 또 종목을 선정할지, 그렇게 되면 또 엉뚱한 종목을 또 선정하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장대 양봉이라고는 하지만 지금 이제 되돌리고 있는 한온 시스템 이런 종목을 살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